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채널2 운동은 알면 약 모르면 독이다의 김사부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신체에서 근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근육의 감소로 인해서 모든 질병에 잘 걸리고 고통스럽게 살다가 빨리 죽는다는 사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육은 우리 몸의 뼈와 관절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에너지원을 생성하고 신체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 근육은 몸 전체에 약 600개 정도가 있고 실제로 생활을 하는데 모든 에너지의 대부분은 근육에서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근육이라고 하면 뼈의 주변에 있는 골격근이나 가슴, 등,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팔과 어깨 근육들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장기들인 심장, 간, 췌장들을 포함해서 가장 중요한 뇌와 신경, 혈관세포, 그리고 면역세포까지 우리의 신체 곳곳에 근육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우리 신체의 전체 체중에서 근육이 최소한 50% 이상은 되어야 생존을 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근육의 전체 양은 자동차 엔진의 배기량과 흡사한 것입니다. 그만큼 근육의 양이 많은 사람은 많은 일을 장시간 하여도 피로 회복이 빠르고 일상에서 활기차고 순발력과 지구력이 좋은 것입니다. 반면에 근육의 양이 부족한 사람은 소형차에 짐을 가득 싣고 에어컨을 가동하면서 언덕을 올라간다면 과연 언덕을 넘어갈 수 있을까? 가다가 멈추진 않을까? 불안하고 초조하고 긴장되고 위험하고 힘겹게 겨우겨우 올라가는 것처럼 일상생활이 어렵고 힘들고 신체에 곳곳이 병들고 고통스럽고 짜증이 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체의 균형 감각과 균형 능력이 떨어져서 기운이 없거나 걷는 속도도 느려지고 자주 넘어져서 발목을 삐는 증상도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신체에서 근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는 정말 알아야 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근육이 감소를 하는데 40대, 50대에는 매년 10% 이상, 60대는 15% 이상, 70대는 더 빠르게 근육의 감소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여성보다는 남성이 더 빠르게 많이 근육이 감소가 됩니다. 근육이 감소를 한다는 것은 곧 신체의 수행 능력이 감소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근육 감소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육 감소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근섬유가 위축되고 근육의 기능도 서서히 감소하고 근육량의 감소도 가속화가 되는 것입니다. 근육의 감소가 심각한 경우에는 근감소증이라는 질병이 되는 것입니다. 근육 감소가 시작되면 면역력은 감소하고 혈당이나 혈압, 콜레스테롤은 상승하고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도 높아지고 짜증이나 스트레스도 증가해서 감정 상태의 변화도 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근육의 양이 줄어들게 되면 여러 가지 질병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낙상과 골절의 사고 위험도 3배 정도 증가하고 사망률도 3배 정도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근육을 생존 근육이라고 합니다. 생존 근육이 감소하게 되면 심장병, 폐질환, 배뇨 활동은 물론이고 일상생활과 먹는 것조차도 힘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육은 당을 흡수해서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당뇨병의 위험에도 취약합니다. 뿐만 아니라 신경조직이 감소하고 뇌가 수축이 되고 치매에 걸릴 확률도 매우 높아지는 것입니다. 근감소증으로 인한 사망률은 여성에 비해서 남성이 2배 이상 더 높습니다. 근감소증은 단순하게 근육이 감소하는 것만이 아니라 단백질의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근육 강화 운동이 모든 질병의 예방에는 최고이고 최선의 방법입니다. 근육을 강화하는 순서와 운동 방법은 저의 지난 방송들을 보시면 됩니다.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프로그램과 홈트레이닝의 순서와 방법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 시청 참고하시고 활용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선 자신의 체력 상태나 비만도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체력 상태에 맞게끔 근육 강화 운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근육 강화 운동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단백질의 섭취를 통한 영양 보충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 단백질의 섭취는 필수적이고 섭취량을 늘려야 합니다. 탄수화물이나 지방은 우리의 몸속에서 축적이 되지만 단백질은 축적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매일매일 섭취를 해야 합니다. 단백질의 부족이 근육 감소뿐만이 아니라 모든 신체 기능 감소의 원인이 됩니다. 신체 기능의 감소는 곧 만성질병으로 이어지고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근감소증이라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근감소증은 근육의 양이 감소하면서 근력도 떨어지고 신체의 모든 수행 능력도 함께 떨어지는 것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서 인슐린의 저항력이 증가하여 당뇨병에 걸릴 위험성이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육이 혈당 수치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혈액 내의 포도당을 글리코겐 성분으로 변환하여 근육에 저장해서 에너지가 필요할 때마다 글리코겐을 사용합니다. 근육이 많으면 많을수록 혈액 속에 포도당을 저장하는 양이 많아집니다. 이렇게 혈당의 저장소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근육입니다. 비만인 사람도 근육량이 많으면 각종 성인병이나 당뇨병에 걸릴 확률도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근육이 사용하는 에너지가 매우 많아서 근육량이 많을수록 근육에서 소비하는 에너지가 많고 기초대사량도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혈액 속의 포도당이 근육의 글리코겐 형태로 저장되었다가 에너지로 소모하는 과정에 에너지로 소모하고 남은 글리코겐은 체지방으로 변하여 축적이 되면서 비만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근육량이 많을수록 글리코겐의 사용량이 많아져서 지방으로 변환되는 양이 적어집니다. 유산소 운동만 하고 체중 감량을 하는 사람들의 overweight 현상, 즉 요요 현상은 근육의 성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근육의 감소는 체지방의 양이 늘어나는 주요 원인이기도 합니다. 근육이 있던 빈자리를 지방이 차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방의 증가는 지방에서 각종 염증 물질들을 분비하게 되고 고지혈증, 고혈압, 뇌졸중 등 각종 심혈관계 질환에 걸릴 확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뼈가 지지하던 축이 무너지게 되고 뼈나 관절의 부담이 커지게 되면서 상대적으로 뼈와 관절의 건강까지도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순발력과 지구력이 감소하여 순간적으로 힘이 빠져서 주저앉거나 넘어지면서 낙상과 골절 등 외상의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만성적인 관절염이나 척추 추간판 탈출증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작은 충격에도 쉽게 뼈가 부러지는 골다공증이 발생하는 위험도 높아지게 됩니다. 근육은 신경계에서도 작용을 하는데 근육과 신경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신경이 신호를 서로 주고받는데 영향을 주고 기능이 떨어지면서 뇌의 기능까지 떨어지게 되어서 치매에 걸릴 확률도 매우 높아지는 것입니다. 또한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뇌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가 원활하게 되지 않고 인지 기능의 저하를 유발하게 됩니다. 근육의 감소로 인해서 신체의 활동량이 줄어들고 운동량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또한 뇌의 사용도 줄어들게 되어서 치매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령화 시대에 가장 무서운 질병인 치매가 근감소증과 단백질의 부족으로 인해서 발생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근육량의 유지를 위해서는 근육 강화 운동뿐만이 아니라 단백질의 섭취도 매우 중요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생성하기 위한 필수 영양소이고 신체의 세포를 생성하고 생존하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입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서 식욕을 조절하지만 탄수화물은 소화가 빠르고 소비하는 속도도 빨라서 빠르게 배고픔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혈당의 조절이 불안정해지고 혈당을 높이게 하기 위해서 달콤한 음식과 같은 군것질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체내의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단백질이 필수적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혈당 수치가 떨어지게 되고 뇌의 에너지인 당 성분이 부족해집니다. 따라서 정신이 흐려지고 집중력이 감소하고 피로감도 심해지게 됩니다. 뇌에서 분비되는 대부분의 호르몬과 신경 전달 물질은 단백질의 구성 요소인 아미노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이러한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가 원활하지 않아서 우울함과 조울증이 발생하고 짜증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단백질의 일일 권장량은 체중 1kg당 1g 정도로 계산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삶은 계란 하나에 단백질이 약 10g 정도입니다. 60대 이상 노년기에 근육 강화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1.5배 정도는 더 먹어야 합니다. 그러나 단백질을 한 번에 많이 먹거나 지속적으로 하루 권장량을 초과해서 먹으면 오히려 신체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일일 섭취량의 기준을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몸은 단백질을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한 번에 평균 20~30g의 단백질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누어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단백질을 보충한다고 한꺼번에 과식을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단백질을 한 번에 과식을 하게 되면 근육의 성장과 신체에 사용하고 남은 단백질은 간에서 분해되어 지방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간에 과부하가 걸리고 간 기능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에서도 단백질 부산물의 과다 생성으로 신장의 기능에도 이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의 소화 과정에서 체내에서 발생한 질소는 암모니아로 바뀌고 배출이 되는 과정에 많은 수분을 필요로 하여 탈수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기를 많이 먹게 되면 갈증이 나는 것이고 물을 많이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단백질의 과다 섭취는 퓨린 성분인 요산의 수치를 높게 하고 뼈에 축적을 하면서 관절염으로 엄청난 고통을 부르는 통풍의 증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저도 통풍으로 몇 년간 고생을 해본 경험이 있는데 그 통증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신체에서 사용하고 남은 단백질은 모두 지방으로 바뀌어서 체지방으로 저장이 됩니다. 인슐린이 에너지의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 에너지를 지방으로 전환시키고 피하지방으로 축적을 하는 것입니다. 체지방의 증가는 곧 만병의 근원이고 무서운 질병인 비만의 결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했습니다. 근육 강화 운동만큼이나 단백질의 섭취도 중요하지만 많이 먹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단백질을 섭취할 때도 매일매일 여러 종류들 골고루 섭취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육류, 생선, 계란, 우유, 치즈, 견과류, 콩류, 식물성 단백질 등 각기 아미노산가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미노산은 인체에서 합성이 거의 되지를 않고 음식을 통해서 섭취를 해야만 가능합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단백질의 생합성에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근육의 생성에 꼭 필요한 비타민 D와 오메가3도 반드시 섭취를 해야 합니다. 자신의 근육을 강화하고 잘 지켜야 살아가는 동안에 질병이나 고통에서 벗어나고 자식이나 타인의 도움 없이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경제적 자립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체적 자립입니다. 신체적 자립을 위해서는 규칙적, 반복적, 점진적으로 근육 강화 운동을 해서 생존 근육을 키우는 것만이 최고이고 최선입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 관리, 혈당 관리, 수면 개선, 심폐기능 향상 등 건강관리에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유산소 운동만으로는 근육량이나 골밀도를 높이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근육량과 골밀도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근육 강화 운동을 해야 합니다. 노인들에게 근육 강화 운동을 권하면 대부분은 젊은 사람이 하는 운동이라고 하거나 거부감을 가지고 시도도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근육 강화 운동은 기본적인 근육량이 충분한 청년층보다는 근육량이 적은 노인들에게 더욱 절실한 운동입니다. 규칙적으로 근육 강화 운동을 하면 근육량과 골밀도를 유지를 하고 증가시킬 수도 있고, 순발력, 근지구력 등의 체력도 개선이 되고 일상생활에서 모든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30대 이후에는 규칙적인 근육 강화 운동을 통해서 기본적인 근육량을 충분히 증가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육량이 부족해서 운동하는 것보다 근육 강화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이 부족해지는 것을 미리 예방해야 하는 것입니다. 노년기에 규칙적인 근육 강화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을 급격하게 증가시키는 것은 어렵지만 생존 근육을 키우고 유지를 하면서 근육이 감소하는 속도를 늦춰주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돈은 쓰기 위해서 모으는 것이지만 근육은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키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육을 많이 소유한 부자가 진짜 부자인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재테크보다도 중요한 것이 근육테크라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열심히 준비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꾹 눌러주는 거 잊지 마십시오. 많은 시청과 구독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가 저에게는 큰 힘과 보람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건강과 재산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운동은 알면 약, 모르면 독이다의 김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